이거는 살고 죽고의 문제요. 천당과 지옥의 문제요. 축복과 저주의 문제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의 비밀을 알고 부르자는, 알고 부르자. 그 예수는 어떻게 해서 생겨난 이름인가? 이 예수란 이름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 하늘나라에서 이 창조가 시작되기 전에는 이 예수란 이름이 없어요. 이 예수란 이름은 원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육체의 옷을 입고 인간과 가까이 오려고 사람의 육체의 옷을 입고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그때 붙여진 이름이 예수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따라서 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로 사람으로 태어나기 전에는 예수를 예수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같은 분인데 이 세상에 오기 전에는 하나님이에요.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날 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것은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을 부를 때 예수라 그러는 거예요. 그 예수란 이 말은 원래는 예수란 뜻은 이거는 구세주란 거예요. 구세주. 따라서 구세주. 구원자. 따라서 구원자. 이게 원래 예수란 말은 구원자란 뜻이에요. 이게 히브리식 이름인데 이것은 구약 성경에서는 어디서 이것이 흘러나온 어근이냐 하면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어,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성경책 다섯 번째 책에 여섯 번째 책에 여호수아라는 책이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예? 신명기, 그 다음 뭐예요? 그 여호수아는 누구인가? 모세의 후계자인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이제 목적지에 들어가려고 그 바로 요단강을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모세가 고반석이라 그래요. 반석을 두 번 쳤어요. 에, 그 반석을 한 번 딱 쳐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열받아가지고 혈기 부리다가 반석을 혈기 부리면서 에이씨 못해 먹겠다. 딱 반석 쳐서 하나님에게 혈기 한번 부리는 바람에 너는 여기까지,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래서 결국은 그 고생스러운 사십 년 광야를 걸어오다가 바로 가나안 땅 앞에 두고 너 하는 모든 일을 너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인계하라. 그리고 너는 느보산으로 올라와. 그래서 하나님이 느보산에서 이 모세를 하늘나라로 데리고 가버렸어. 그, 그것을 이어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누구냐? 그 사역을, 이스라엘의 구원 사역을 완성시킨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그래서 그 여호수아란 그 이름에서 바로 예수란 이름이 나온 거예요. 예수, 예수아라 그래요. 원래 여호수아를 원래 예수아라 그래요. 예수아. 예수와 비슷하죠? 그래서 예수란 구원자란 뜻입니다. 구원자. 그러면 예수님이 구원자란 이름을 가지기까지는 아무 일도 안 했는데 구원자가 생겼을까? 아니죠. 직분에 따르는 이름입니다. 직분의 이름. 다섯, 고유적 이름. 직분의 이름. 보세요. 예수 이름이 왜 생겼는가? 예수 이름은 구원자란 뜻이래요. 구원자. 무슨 뜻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했는가 하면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육체의 옷을 입으시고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죽으셔서 여러분과 나의 죄 값을 다 대신 갚으신 분, 치르신 분, 여러분과 저의 모든 값을 대신 지불하신 분, 지불하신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 예수 그러면 순수한 한국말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 나를 위해서 대신 지불하신 분. 한 번 더 써요. 예수, 나를 위하여 대신 값을 지불하신 분. 아멘. 믿습니까? 다시 물어볼게요. 이렇게 안 알고 부르면 예수 이름을 불러도 효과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러면 뭐냐? 나를 위해서 값을 치르신 분. 오늘 이 부 예배가 굉장히 길었어요. 이 부 예배가 삼 부 예배